자, 지금부터는 2회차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현재 12번 문제인데 y는 로그 ax의 그래프가 y는 2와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좌표에 대한 이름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때 삼각형 OAB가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모든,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네, 실수 a 값의 합이 얼마야? 라고 질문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먼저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로그 ax를 하나 그렸습니다. 현재 a는 당연히 뭐가 돼요? 0보다 클 테니까 이렇게 한번 살짝 그려봤어요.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다는 거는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선생님이 설정해서 잡아봤습니다. 자, 그랬는데 현재 이 상태에서 y는 2가 지나갔어. 그럼 만나겠네. 요 점을 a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y 값이 2니까 y를 2로 잡아준다면 2면 살짝 넘겨주는 순간 얘가 바로 a제곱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때 b에 해당하는 5,0이 있어. b가 5,0이 있어. 그러면 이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가 5가 되고 0,0이야. 근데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래요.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이 삼각형이 직각이라는 것은 여기가 각도가 총 세 군데가 나와요. 그럼 여기가 수직일 수도 있고 여기가 수직일 수도 있고 여기가 수직일 수도 있는데 얘가 수직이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요거는 안 되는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림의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갈라져서 첫 번째는 얘가 수직이다 라고 해버리면 현재 그림이 이런 식의 모습이면서 수직 나오면 되겠고요. 아니면 두 번째 경우는 현재 오른쪽에 해당하는 얘가 수직이 되면서 이런 모습을 갖출 수도 있다. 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상황을 묘사해 본다면 그림이 이렇게 총 두 가지로 나눠지겠구나. 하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었을 때 y는 log ax를 만들면서 현재 a라는 값을 구해본다면 y가 2일 때 쓱 걷죠. 현재 여기가 a제곱 2가 될 텐데 여기가 바로 수직이 되면서 여기가 5,0이 나온다. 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서 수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냐, 여기냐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결정을 했을 때 1번과 2번 나눠서 문제 푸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여기가 얼마냐면 5가 나올 거고요. 여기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니까 루트에 a제곱의 제곱 a4승, 그 다음에 2의 제곱은 4 이게 되겠죠. 여기는 기본적으로 얼마 나온다? 루트에 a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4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1번의 과정을 푼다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과 같으니까 a4승 더하기 4 플러스 이거 전개하시면 a의 4승 마이너스 10a의 제곱 플러스 25 플러스 얼마 나온다? 4. 요것이 5, 25와 같다. 이렇게 풀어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이 지워질 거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요거 요거 합쳐주니까 2a 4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a 제곱 플러스 8은 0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의 4승 마이너스 5a 제곱 플러스 4가 0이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 a제곱이라는 값은 기본적으로 1 아니면 4가 나오는데 a제곱이 1이면 어때요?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니까 이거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a 제곱이 4가 되면 a가 2하고 마이너스 2가 나오는데 밑수는 절대로 음수 나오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도 지워주세요. 그러면 될 수 있는 값은 a가 2 하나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간단하죠? a제곱이 얼마면 된다? 5면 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는 루트 5하고 마이너스 루트 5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음수는 안 되니까 요것만 된다. 그래서 합이 얼마야? 라고 한다면 바로 2 플러스 루트 5다. 이렇게 간결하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 몇 번이다? 하면은 바로 3번. 이렇게 가볍게 12번 문제를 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어렵다고 하는 13번 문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